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오늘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칠만 구천육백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오전에 에이치엘비로 올려드렸었는데 분명히 아래꼬리 부분에서 매수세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빠졌는데 무슨 매수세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수급 처리를 보면은 왜 제가 여기에서 매수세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했는지를 아실 겁니다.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빠졌습니다. 뭐 반도체도 빠지고요. 특히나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 퍼센트대를 빠지고 뭐 오후 두 시 정도 되니까 비차익 매수세 들어오면서 약간의 반등 처리를 보이려고 했었는데 어, 굉장히 약했습니다. 삼성전자도 한 삼 퍼센트 빠지고 이차전지 쪽도 쭉 뺐습니다. 바이오 쪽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렸어요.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 점 공육 퍼센트, 알테오젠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오 퍼센트 빠졌는데 솔직히 알테오젠이 빠진 거는 요 정도 올랐는데 단기 차익 매도 출회가 좀 됐다라고 쳐도 될 정도 수준입니다. 그쵸? 이게 진짜로 이렇게까지 쭉 빼버릴 거였으면 거래량이 육십이만 주만 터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 결국에는 바이오 섹터로 지금 수급적인 측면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자, HLB 한번 볼게요. HLB 일 퍼센트 빠졌어요. HLB 테라퓨틱스 영 점 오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HLB 생명과학 영 점 사칠 퍼센트 빠졌고요. HLB 제넥스 영 점 일일 퍼센트 거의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HLB 이노베이션만 한 사 퍼센트 좀 빠졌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왜 제가 여기에서 계속 매수를 했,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하방이 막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조금 빠지려고 하면은 연속적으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모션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서 캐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좀 빠지려고 하니까 바로 오후 넘어가면서부터 외국인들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관들이 누름에도 불구하고 신용잔고가 올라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까지 빵 터지진 않았지만 약 삼십만 주 정도가 오후 두 시 이후에 비차익 매수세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박스권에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렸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중간에는 보합권까지 갔다가 플러스 전환 처리까지 일어났었어요. 자, 근데 지수 자체는 이 점 오이 퍼센트 코스피에서 뺀 이천사백오십삼 포인트, 코스닥에서는 삼 점 삼육 퍼센트를 뺀 칠백삼 포인트까지 빠졌어요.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빠지면서 하방에서 아래꼬리 길게 달리면서 버틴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그냥 아래가 꽉 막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 끝나고도 오늘 에이치엘비를 올려드리는 게 <clears throat> 이 구만 이천 원에서부터 이 칠만 육천 원 사이 이 박스권 구간은 절대로 이 상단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인 구만 이천 원 구간을 무조건적으로 CMC 최종 결과 나오기 전에 터치 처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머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일월 이십칠일 날짜에 어, 항서제약 측에서 재제출을 했기 때문에 그게 길어봤자 이 주거든요. 그거 보완사항 부분에 대한 보완사항이기 때문에 경미한 부분이어가지고 제가 또 그 세 가지 지적사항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일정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자 보세요. 오늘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팔았어요. 근데 금요일 날에 매수한 거에 대비해서는 거의 단기 차익 매도 정도의 출회만 된 겁니다. 근데 오늘 사실 기관하고 금투 쪽이 속았어요. 왜 속았냐면 오전에 환율 부분에 대한 급상승이 일어나면서 환율 부분이 쫙 올라가면서 이 외국인들이 장 초반부터 던지니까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오늘은 옵션 포지션 생각 안 하고 던지나 보다 하면서 얘들이 장 초반에 오히려 외국인 던지니까 같이 던진다고 엄청나게 던졌어요. 근데 선물 옵션 포지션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롱 계약권을 만 육천 계약 이상 갖고 있고 숏 계약권을 천 계약 정도 수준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현물지수 더 내리면은 이거 매도로 다 끝내버리면 그 뒤부터는 주가를 내린다라는 걸 아예 못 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상승 포지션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외국인들이 오후 두 시에 연기금이 들어오는 거에 맞춰가지고 갑자기 포지션을 매수세로 바꿔요. 물론 뭐 지수로 올릴 정도의 파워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러면서 환율 부분이 쭉 빠져버리니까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그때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기에는 이미 늦어버린 상황이어서 결국에는 외국인들은 매도를 단기 차익 정도만 출회가 나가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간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장, 에이치엘비는 사실 장대양봉으로 현재 올라오지 않았어요. 과거에는 비아이엠오 같은 거 통과되면 이렇게 장대양봉을 했는데 최근에 보시면 얇은 봉 형태로 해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고 윗꼬리에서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면서 작은 봉 형태로 해가지고 빠지지 않고 매집 물량 처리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오비브이는 계속적으로 빠질 때마다 이평선을 지켜가면서 이렇게 매집을 해요. 보시면은 이 구간하고 이 구간하고 똑같이 오비브이가 올라가죠. 결국에 빠져나간 수급은 단기 투자적인 신용잔고 부분을 누르는 건데 기관 수급이 눌러버리니까 그래요. 외국인 보유 비중도 이때 당시에 보시면은 올라가요. 그러면 결국에 지금 아랫꼬리에서 들어오는 수급은 핵심 물량 처리해서 들어온다라는 거고 윗꼬리에서 나가는 수급은 단기 차익 매도에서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자, 급해진 게 기관이라는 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자기네들이 누르면은 원래 신용잔고가 따라 내려와야 되는데 신용잔고가 올라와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매집 물량 있지, 신용잔고 붙어서 단타 수급 들어오면서 거래량 올라가지, 주가 올려 쳐버리면 나중에 뒤늦게 얘들이 따라 붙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외국인 수급이 중요하고 이게 따라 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저점 매수세 가져가라. 빠질 가능성 없다. 여러분들 어차피 value 때려봤을 때 에이치엘비는 어, FDA 승인 처리 지금 삼월 이십일 타이밍 잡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타이밍 잡고 하시면 안 돼요. 지금 CMC 부분 통과 나오면 이월 이십일 날짜에 FDA 승인 처리 조기 승인으로 진행한다라는 내용도 꽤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저 날짜에 맞춰서 타이밍 잡고, 분명 이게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주가를 올렸을 때 저 타이밍에 맞춰서 또 어, 말 그대로 기대 수익률이 안 나오거나 했을 때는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갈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에이치엘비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구만 이천 원을 찍을 거고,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는 제가 볼 때 여기 돌파 나올 때 매도 물량 안 나갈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매도 물량이 전혀 출회가 안 되고, 오히려 주가가 씨알엘 요구 처리 나왔을 때도 오히려 더 매수를 더 많이 하고, 그러면은 이 매집선은 value를 보고 간다는 거예요. 결국에 value를 보고 간다는 거는 이천이십오 년도냐 이천이십칠 년도냐 이천이십구 년도나 매출액 영업이익 대비해서 multiple 지금 한 삼십 배 정도는 그냥 먹으니까 삼십 배 때려가지고 그 value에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도면 이십만 원, 표준치료제 되면은 이십사만 원, 이천이십구 년도면은 사십만 원 이렇게까지 잡고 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냥 터치 처리 나왔을 때 진짜 여러분들께서 일주일밖에 투자 못한다 하시면 매수, 매도해야겠지만 그러지 않으면 그냥 끌고 가셔도 나쁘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랑 이 핵심도가 이래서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핵심도나 이런 매수가나 매도가나 기업에 대한 대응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께서 좀 어렵다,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대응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잡아드릴 건데, 이거를 잠깐만 좀 같이 확인 처리를 좀 하시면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가 이 십오만 원 구간, 총 비중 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이십일만 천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이 주 전 수요일 날짜 이거 매도를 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그냥 숫자 일 이렇게 하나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하는 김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조금만 더 보도록 하면은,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구간 처리로 나눴을 때 이 구간하고 여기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핵심 물량 자체에서, 아니, 구만 이천 원이죠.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세가 나오면 하방이 뚫려버립니다. 지금은 누가 뭐래도 하방을 막고 있는 거 오비브이하고 외국인 수급이라는 걸 확인하시고, 옵션 포지션으로 봤을 때 외국인 수급은 무조건적으로 들어올 수 없, 수밖에 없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오늘 많이 매도를 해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따라붙는 투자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 포지션으로 전환 처리되면서 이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는 게 오히려 상승으로 전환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단타 수급적으로 봐도 먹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는 다시 한번 꼭 체킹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뉴스를 조금만 보면은 지금 무진행 생존기간 세 배 연장 처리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결국에 이제 표준치료제에 대한 내용 때문이에요. 근데 어 <clears throat> 지금 학계에서 얘기를 하는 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이 왜 좋냐, 딱 두 가지가 좋대요. 뭐냐면 첫 번째로는 내시경을 안 해도 돼요. 구강치료로 리보세라닙은 먹는 거기 때문에 내시경을 하지 않고도 처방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간출혈이 어 거의 제로에 가깝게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어, 티센트리하고 아바스틴은 어 이 간출혈이 많이 일어나 가지고 약의 교체 주기가 교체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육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근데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은 한번 치료를 했을 때 부작용 쪽이나 간출혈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교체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치료제를 이 차 치료제로 바꾸는 게 굉장히 부담이 커요. 이유가 뭐냐면 약값이 너무 비싸요. 치료비도 너무 비싸고. 세 번째로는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객관적 반응률이란 이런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뭐 오알알 수치나 이런 거는 다들 아실 텐데 가장 좋은 게 부작용이 좀 생기거나 약효가 좀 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구강치료이기 때문에 바로 중단도 할 수 있고요. 약에 대해서 교체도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 부분이 지금 이게 오늘 나온 뉴스예요. 근데 이 부분을 부각시킨 게 결국에 표준치료제라고 했죠. 표준치료제는 매출액을 일조 원 정도 더 플러스를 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원인 중에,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를 잡았을 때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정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이게 이조 원에, 아, 이조 원이 안 되죠. 이게 분기만 되니까 이천오백억 정도가 반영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일조 이천오백억 원에 일조 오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멀티플을 삼십 배 때리면 이십사조 원이거든요. 이게 되는 게 좋아요. 왜? 이게 됐을 때 이천이십칠 년도에 멀티플의 value하고 이 말 그대로 영업이익을 더 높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여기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 물량에 꽤 오랜 기간 동안 물려 있었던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했을 때 여기서 투매 현상이 제로에 가깝게 안 나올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를 무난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하방에서 매수세를 가져가면서 올려 쳐버릴 수 있는 요인이 저 부분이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표준치료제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어 제가 말씀드렸던 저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 약가랑 어 그리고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사십이 개주 확보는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약가 같은 경우에도 삼천만 원대에서 리보세라닙 이천백만 원 이상으로 해서 칼레미주막이 지금 결정 처리가 피알엠 회사하고 거의 마지막 단계까지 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value는 이제 변동성이 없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칠만 구천육백 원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 어떻게 돌아갔는지, 오늘은 시장 때문에 양 변동성이 워낙에 커서 한번 정리 처리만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오늘 다 팔았죠. 캐나다하고 이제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까지 하루 앞두고 관세 우려가 굉장히 셌습니다. 추가로 장중에 이유에도 곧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는 발언에 글로벌 증시는 크게 흔들렸고요. 특히 이제 딥시크 우려 겹친 반도체 관세 우려에 따른 추가 하락과 이차전지 보조금 폐지, 그리고 반도체하고 이차전지가 시장을 끌어내렸습니다. 다만 장중에 캐나다하고 멕시코 관세 관련 회담 개최 가능성이 보도되면서 소폭 반등한 모습이고, 결국에는 협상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외국인들의 풋옵션도 장막판 대규모 차익 실현 나오면서 순매도로 어, 전환하는 등 했으나 당장의 풋옵션 순매수 규모만으로는 시장을 너무 비관적으로 보기에는 제한적인 구간입니다. 단지 과거 이천십팔 년 무역전쟁에서 대여본 경험이 있는 시장이 빠르게 반응하다 보니까 당분간은 뭐 불안정한 지수가 흐름과 변동성을 불가피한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긴 하지만 우선적으로 포지션 안 좋게 잡아가면서 이천사백에서부터 이천오백 포인트 박스권 잡아두고 있는 외국인입니다. 그 가운데 어, 지수는 순식간에 다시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부근까지 내려와서 다시 피비알이 영 점 구 배 이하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일월 과매도 구간에서 빠르게 강하게 되돌림이 나왔던 것처럼 주초 수급 부담 구간 지나면서 주 후반부가에는 반드시 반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일월 좋은 흐름 보이다 연휴 이거 낙폭 과대 기업들 중에서 실적 업황 기대되는 기업들 변동성 구간에서도 이 기관이나 외국인 매수 누적되는 기업들 잘 살피면서 어려운 시기 잘 대응을 해나가 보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제가 솔직히 주가 상승에 대한 어, 그 모멘텀이 일어나기 임박이 돼 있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거의 체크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말고 보시고 오늘 에이치엘비 딱 요 정도까지만 좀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capa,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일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